와, 눈 이거 실화임? 응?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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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 눈 장난. 이거 뭐 엑셀을 밟지를 못해요. 그냥 그냥 D 드라이브 놓고 가야 돼. 아, 나 진짜 완전 인간 눈사람. 야, 이거 와이퍼 한번 꺼볼게요, 여러분. 와, 여기 뭐 겨우 여기 뭐 얼음왕국입니까? 예? <laughs> 와, 진짜. 아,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싸리 눈이 이렇게 오니까 어, 아싸리 기분은 더 나아. 어, 진짜로. 프로 길, 길막론데? 어? 지나가려니까 길을 막아버리는데? 잠깐만, 여러분, 제가 방, 지금 내려서 박스가 저기 있나, 근데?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여기 헬이에요, 그냥 헬. 아, 요렇게 일단 해놓고, 이 앞에다 세팅을 좀 해야 돼요. 어머. 어. 아, 눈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아, 저쪽 한번 볼래요? 바닥 쌓인 거 봐. 아, 와. 라라라라라라, 날 사랑한다고. 어, 눈 털고, 그렇지.
따라란따. 아, 밖에 눈 오는 거 보여줄까요? 야, 와, 이거 실, 실화야, 이거 진짜? 눈이 이렇게 오는 게? 야, 멋있다, 근데. 진짜, 그죠? <clears throat> 기가 막히네. 서든어택 한 판 할까요? 네? 서든어택, 여러분, 서든어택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 진짜 대한민국 최초다, 진짜 이런 방송은. 어, 뭐야, 뭐야. 어, 폭탄, fuck! Oh, my feet! 어, 개새끼, 어디서 포기 날라와.